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고점 대비 딱 반토막 난 자리까지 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히게도 전고점 대비는 66% 정도 하락해서 3분의 1 토막 난 상태고요. 다행인 건 시바이누 코인은 멈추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핵심 마케팅 리더 루시는 시바이누 생태계 내 토큰들은 살아남는 건 당연한 거고 폭발적인 상승을 할 거다라고 2월 20일 오전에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번 중동과의 파트너십 체결의 핵심인 시바이누 소프트웨어의 발전에 대해 말하며 2월 말쯤에 소프트웨어 관련 추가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해당 소식 나오는 대로 구독자분들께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뭐가 됐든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건 다 좋다 이건데 시바이누 코인이 여전히 상승하지 못해서 홀더분들이 우울할 것 같습니다. 계좌가 이미 박살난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그리고 원금 복구를 희망하시는 시바이누 코인 홀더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준비하면서 정말 소름이 돋는 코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은 많을지 몰라도 어쩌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몇 명 없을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큰 행운 만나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내용 확인해보겠습니다. 2025년도 어느덧 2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1월부터 코인 시장에 쏟아지고 있는 보고서들이 있죠. 바로 2025년 암호화폐 코인 시장 예측 보고서입니다. 비트코인 ETF를 운용 중인 피델리티, JP모건, 메사리, 갤럭시, 반에크, 비트와이즈 등 수많은 금융기관들이 2025년 암호화폐 시장 보고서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바빠 죽겠고 시간도 없는데 이런 보고서들을 확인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확인하자기엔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수많은 금융기관들의 보고서 중에서 공통되는 의견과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 내용만 요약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2025년 코인 보고서들의 공통된 의견은 비트코인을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이 아직도 충분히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가 지배적이었습니다. 보고서를 낸 기관들 중에서는 말도 안 되게 2025년에 바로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간다, 즉 한화로 15억 원 찍는다, 이렇게 예측한 보고서도 있는데 너무 허황됐고 보수적으로 잡아도 250K, 즉 3억 원 정도는 넘지 않을까라고 예측하는 금융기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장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해당 지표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 차트입니다. 2025년 현재 자리에서 2025년 말까지 약 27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이번 영상의 핵심이 바로 세 번째인데요.
바로 ETF 승인건입니다. 현재의 비트코인 가격을 만들어준 건 트럼프도 한몫했지만 비트코인 ETF로부터 유입된 자금도 정말 큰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ETF 관련 내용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30초 뒤에 2025년 그 어떤 코인보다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 종목과 함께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금융기관들은 2025년에 주목해야 될 코인 섹터로 AI 에이전트와 RWA 코인 그리고 DeFi 코인 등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앞에 내용들 다 까먹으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것만 가져가시면 2025년 수익 누구보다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바로 ETF입니다. 리플 XRP가 어떻게 5배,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솔라나도 2023년부터 어떻게 이렇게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금융기관들의 어마무시한 자금이 쏟아지고 있는 ETF 때문입니다. ETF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수많은 금융기관들이 ETF의 승인 확률까지 분석하며 승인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실제로 ETF로부터 유입되고 있는 코인 시장의 자금이 무시무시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몇백조 원의 자금을 운용하고 있고 그레이스케일도 하루에 몇백억 원씩 ETF를 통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의 코인에게 수급이 몰리고 있지만 리플과 솔라나와 같은 알트코인들의 ETF 승인 소식이 나오게 된다면 상승률은 무시무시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리플과 솔라나를 추격 매수해야 될까요? 절대 아니죠. 두 개 종목 모두 더 상승할 수 있겠지만 이미 저점 대비 10배 이상 상승한 코인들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는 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그래요. 따라서 우리는 당연하게도 리플과 솔라나 다음 ETF를 신청할 알트코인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그런 코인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제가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입니다. 리플과 솔라나 말고 그레이스케일이 2025년 2월에 ETF를 신청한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모르고 있고요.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는 운용 중에 있고 리플과 솔라나는 이미 ETF를 신청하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즉 해당 ETF 코인은 아직 한국인들이 모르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제가 지금은 치사하게 가려놓았는데 영상 뒤에서 꼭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가려놓은 이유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손실이 크셨던 분들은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레이스케일이 도대체 2월 들어서서 무슨 코인을 많이 매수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2월 1일부터 2월 20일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매수했는데 2월 이전에는 매수하지 않았던 어떤 코인 하나를 2월 들어서서 3천억 원 이상 매수했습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에 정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트럼프도 2월 들어서서 어떤 코인을 많이 매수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트럼프도 2월 이전에는 없던 코인을 2월 1일부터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해당 코인을 150억 원 정도 매수했습니다. 트럼프도 돈이 많지만 그레이스케일처럼 몇천억 원씩 투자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는 건요, 그레이스케일이 2월에 ETF를 신청한 코인이 있었는데 그 코인을 그레이스케일이 직접 2월 들어서서 3천억 원이나 투자한 겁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3천억 원이나 투자한 해당 코인을 이제는 트럼프마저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만 묻어도 미친듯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인데 세 가지 요소 ETF를 신청한 코인이었고요. 그레이스케일이 3천억 원 투자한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트럼프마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찾은 코인인데요. 해당 코인 구독자분들에게만 잠깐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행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ETF를 신청했으며 그레이스케일이 2월에만 3천억 원 투자했고 이제는 우주 대통령 트럼프마저 매수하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코인 시장이 그동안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죠. 그리고 2월 들어서서 코인 시장이 정말 더 안 좋았었던 거 알고 계시죠? 모든 코인들이 다 개박살 났었죠. 그런데 해당 코인은 달랐습니다. 그레이스케일과 트럼프가 2월 들어서서 매수하면서 상승할 수 있었던 건지 2월에 30% 정도 나홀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전고점까지만 상승해줘도 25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해당 코인 ETF를 이미 신청했고 그레이스케일이 2월 들어서서 투자했고 트럼프마저 새롭게 투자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저와 같이 해당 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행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제가 해당 행운 같은 코인 안 가려놓은 사진 바로 사진 전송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2월도 어느덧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홀더분들의 계좌가 분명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과 달리 여전히 한 방이 있는 시장입니다. 그 한 방의 행운 해당 코인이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수하지 않더라도 어떤 코인인지 꼭 확인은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ETF를 신청한 코인, 그런데 그 코인을 그레이스케일이 2월에만 3천억 원 투자했고 이제는 트럼프마저 매수하고 있는 코인, 행운 같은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처럼 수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코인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생태계가 살아있고 커뮤니티도 여전히 아주 활발하죠. 한국보다 미국에서 더 핫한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시바이누 코인은 전고점까지 상승할 겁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은 해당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단기간 내에 250% 이상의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매수하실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바이누 홀더분들은 매수하지 않더라도 어떤 코인인지 무조건 확인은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월 들어서서 박살난 계좌 아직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